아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인피니트의 둘째이자 2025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. <laughs> 2025 장동우 FAN-CON 2 아시아 투어 첫 시작 우리 서울에서 만난 장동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여러분 뭐 <laughs> 처음 계신 분도 계시고 아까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다 같진 않을 거예요. 우선 첫 시작으로 TGIF와 로미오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로미오의 가사를 곱씹다가 제가 좀 이거를 왜 캐치 못했을까 생각해보니까 제가 커피를 오랜만에 아침에 따스한 햇살이 나를 반기네 시작은 커피 잔이 반이 채워 있어 느낌이 좋다. 다음에는 제가 좀 바꿔서 <laughs> 나를 반기네 시작은 루이보스가 반이 채워 있어 따뜻이 날 감싸. 안 하네요. 바로 개사할 걸 그랬네요. 아. 근데 어쨌든 오프닝으로 TGIF와 로미오로 여러분들께 막을 열었습니다. 일단 저는 그 가사의 단어 뜻을 되게 좋아합니다. I be your Romeo. 너의 로미오가 되고 싶다. 그래서 또또의 줄리엣은 어디에? <laughs> 그 본인 성 앞에 성을 넣으시고 동아 내가 뭐 김줄리엣이야, 동아 내가 독고 줄리엣이야, 선우 줄리엣이야, 뭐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재밌을 것 같습니다. 이따가 뭐 SNS든 아니면은 뭐 개인 채팅 프로그램이든 편안하게 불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네, 오늘 2회차에 오늘 토요일 중에서 여러분들이 2025년 가장 핫한 토요일로 만들어드리고 싶어가지고 예, 많은 <laughs> 거의 뭐, 네, 마이크를 뺏어가셨네요. <laughs> 여러분들께 좀 많은 선물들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로미오 그리고 내꾸들의 동반자가 되는 네, 그날입니다. 11월 이쯤이면 아마 여러분들의 양손에 뭔가 쥐어지지 않을까. 그리고 제가 감히 확실하게 동반자라고 얘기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네. <laughs> 이게 마이크인가 설마? 이게 지금 4개나 있어가지고 지금. 네, 아우 좋습니다. 어쨌든 이게 더 좋아요. 토요일이잖아요, 여러분. 맞죠?
네.
딱 6시 핫한 시간대에 행복하게 노래 듣고 행복하게 한번 신나게 놀고. 맞습니다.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의자에 앉겠습니다. <laughs> 네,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2025 장동우 팬콘 아시아 투어를 또 시작하게 된 계기가 여러분들의 또 성원에 힘입어서 제가 여러 이제 편지들도 많이 읽고 SNS, 뭐 개인 채팅 프로그램, 어플 뭐 등등 많이 봤는데 팬콘을 왜 안 하냐라고 하셔가지고 이 정도 음악이 쌓였으면, 그리고 뭐 동우 너가 다른 커버도 잘 하고 있는데 왜 안 하냐 하셔가지고 자연스럽게 흘러왔어요. 저희 그 인피니트 전체 투어를 돌면서 자연스럽게 저희 아시아 대표님 만나게 되고 이렇게 자연스럽게 물 흐르듯이 이렇게 나 해야 돼. 2025 동우 팬콘 해야 돼. 약간 이렇게 와가지고 저는 너무 감사드리고 있고, 또 오늘로 시작해가지고 가까운 시일 내에 타이베이, 쿠알라룸푸르, 마닐라, 그다음에 홍콩까지 해서 제가 아시아 투어를 돌 예정입니다. 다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푸시해주고 밀어주시고 이끌어주시고 보다듬어주시고 다듬어주시고 아껴주시고 감동을 주시면서 행복과 건강을 챙겨주시면서 저를 탄생시켜주신 여러분들 덕분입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이 뜻깊은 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감사드리고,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이 인사를 못 받았어요. 누구시죠? 4, 3, 2, 1.
안녕하세요, 인스피릿입니다.
고맙습니다. 인스피릿 준비됐어요? 네! 그럼 우리 다 같이 서로 한마디 하고 하시죠. 제가 선창을 사랑해 한번 사랑해. 둘, 셋. 사랑해!
사랑해!
아, 아주 좋습니다. 네. 저도 생각을 하는데 항상 의사 표현은 하면 할수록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한 20살 중반부터 좀 바뀌기 시작했는데 그때부터 어머니한테 이제 인사드릴 적마다 항상 뽀뽀를 해드렸거든요. 이게 표현이나 이런 것들은 꼭 하면 좋은 것 같습니다. 뭐 사과, 뭐 사랑 다 있겠지만 진짜 뭐 미안해도 할 수 있고, 뭐 기다려, 아 기다려? <laughs> 기다려 아니고 뭐 사랑해, 사가 뭐였지? 사과해? <laughs> 사랑해, 뭐 고마워, 뭐 그런 것들, 말이 안 나온다. 네, 의사 표현은 다들 잘 하시기를. 그렇습니다. 자, 오늘 불토 제일 핫한 시간 6시입니다. 이 6시는 방송국에서도 프로그램 들어가기가 굉장히 치열한 시간대인데 네. <laughs> 여러분들이 그 황금 시간대를 저한테 맡겨주셨다. 이것은 뭐 제가 지금 <laughs> 제가 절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. 여러분, 그러므로 첫 번째 코너 드디어.